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지금껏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갈라디아서를 통한 율법의 내용들은 우리가 율법을 폐하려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님을 기억하여야 됩니다. 이 율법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면 그럼 무엇인가 하면 진정한 율법을 완성하기 위한 것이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요약본이고 완성이기 때문에 이 사랑을 통해서 율법을 완성해 가야 된다라는 거죠. 율법은요, 그러니까 법은 우리에게 삶의 평안을 주기 위한 것으로 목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악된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 자칫 잘못 적용되면, 법이라는 것이 잘못 적용되면 사람을 정죄하고 감시하는 역할로 작동되어집니다. 비근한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어떤 범죄적인 부분이 있으면 그 범죄적인 부분을 신고하면 포상금을 주는 제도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선용될 때는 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람과 사람의 죄 부분을 서로 정죄하는 것으로도 이렇게 오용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율법이 하나님 안에서 나에게 적용되는 것인데 이게 상대를 향하여 적용시키다 보니까 나의 잘못을 보기보다 상대의 티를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덜 보는 생각지 않고 상대의 눈에 있는 티만을 바라보고 정죄하는 데 쓰게 되죠. 이렇게 정죄하면 우리가 금요일 날 살펴본 것처럼 서로 물고 뜯고 잡아먹으려고 하다 보니 모두가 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오늘 본문에서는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이런 육체의 욕망으로 따라가지 말고 우리의 죄된 심성과 습관과 문화, 이기적 향락과 금지된 욕구를 쫓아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성령과 더불어 행하라. 성령 안에서 그분과 함께 계속적으로 성령의 사역을 감당하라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겁니다. 그러기에 성령을 따라 행하여 나아가게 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있는가? 우리는 다시는 율법 아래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사람들로부터 정죄받는 자리, 특별히 재판관 대신 하나님의 그 정죄 아래, 그 심판 아래 있지 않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의롭다 인정받는 하나님의 아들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울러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으면 승리와 열매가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도 우리가 율법을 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이 진정으로 주어진 그 뜻을 깨달아서 이 사랑으로 성령으로 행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도록 이 삶을 우리 가운데 적용하길 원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여 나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